그래서 난 조커를 보러 갈 거야.
토론토까지? 또 그래서 티켓?
티켓은 못 샀어.
못 샀잖아.
한 세 번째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못 샀어.
아, 못 샀는데 어떻게 보려고.
그게 선착순으로 먼저 노쇼족이나 이제 관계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을 그 사람들이 안 하거나 취소했을 때 먼저 기다렸던 사람들 들여보내주는 티켓이 있어. 그래서 그거를 그냥 기다렸다가 줄을 서서 또 사겠다.
줄을 서겠다. 얼마나 걸릴 것 같은데.
그 토론토 지역신문에 나온 건데, 토론토 지역신문에는 퍼스트맨, 라이언 고슬링 나오는 영화를 보려고 여덟 시간 전에 줄을 서서 <laughs> 있는 사람이 토론토 신문에 나왔어.
어. 그걸 보겠다고? 아.
그래서 난 아홉 시간을 기다릴 거야. <laughs> 한국에도 미친놈이 있다는 걸 알려주겠어.
아니, 그 본다는 보장도 없잖아.
그게, 그게 이 컨텐츠의 쪼이는 맛인 거지.
아니, 그 너무, 너 지금, 너 지금 얼마 썼어, 그래서?
<laughs> 쪼이는 맛. 삼백. 한화로 삼백.
삼백을 쓰고 티켓을 못 샀는데 줄을 서겠다고?
줄을 서는 거지. 근데 운명적이게도 우리가 나를 찾아줘. 이번에 이영애 누님 복귀작 하잖아.
어. 아.
그건 구했어, 티켓을.
근데 같은 시간이라며.
같은 시간이야, 근데 상영 시간이. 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영애 누나한테 좀 미안, 영애 누나한테 미안하지만 영애 누나 거 포기하고 나는 조커를.
그거 포기를 하고 그냥 그걸 하겠다, 조커를 보겠다? 어. 어. 너 왜 나랑 상의도 없이 이런 미친 짓을.
<laughs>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
어. 아니, 줄을 몇 시간 서 있으려고 해서.
할 수 있잖아, 우리. 여덟 시간 정도.
아이폰 신제품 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비티에스 콘서트도 그렇게 안 한다고. <laughs> 비티에스 콘서트도 한...
아니, 만약에 똥 좀 마려우면 너 어떡하려고?
아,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아까 그거에 그거야?
어, 그거. 이게 바로 디펜드. 디펜드라고.
돌았구나.
대형. 나에 맞춘 대형. 특대는 없었어, 대형.
돌았어?
되게 사용법도 봐, 사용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니, 아니 돌았냐고.
<laughs> 여기가 엉덩이야.
<laughs> 아, 돌았냐고.
근데 감동은 아날로그적인 데서 오는 거라고 김춘기 씨가 얘기했어.
형은 촌스러운 데서 오는 거잖아.
이런 아날로그적인 감동이 있겠어? 난, 난 춘길이 형을 믿는다고.
아, 만약에 못 보면 어떻게 하려고? 못 보면 어떻게 하려고?
울어야지. <laughs> 우는 거 말고 답이 없어.
아, 진짜 대책 없다.
우리 또 여러 명밖에 안 되는 구독자님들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 <laughs>
무슨 기저귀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그게 이것 때문에.
기저귀, 디펜드, 성인용, 대형.
그래서 네가 그 얘기를 했거든.
특대는 없어.
설마 했어 나는 미친놈아.
<laughs> 아니야. 형, <laughs> 리뷰 편집만 해줘.
아, 제발 정신 좀 차려.
그리고 되게 지나가는 분들이 많이 쳐다보라고.
토론토에 가서 그럼 뭐 어떻게 할 거야?
토론토에 가면 일단은 내가
아,
호스텔.
어. 잡았어? 호스텔을?
호스텔 잡았어.
어.
하루에, 하루에 삼만 원밖에 안 해.
아, 되게 싸구나.
십이 인, 십이 인 혼, 혼성 도미토리로 들어가서 진짜 병원이야. 이 층 침대밖에 없고 다 때려박아 넣어.
아니, 너 원래, 원래 휴가 때 미국 간다며.
뉴욕.
가서 쉬다 오기로 했잖아, 원래.
그렇지.
근데 이게 무슨 짓이야, 도대체.
우리 열한 명의 구독자를 위해. <laughs> 나 팬아트, 팬아트도
회사에서 일 안 하냐, 너?
<laughs> 예고편 보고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걸 보세요. 일을 안 해. 업무, 업무 이면지에, 업무 이면지에 이딴 그림을 그리고.
이면지야. <laughs> 아, 근데 잘 그리지 않았어?
아, 잘 그리긴 잘 그렸는데.
내가 그린 건 아니지만, 아니 나는 약간 미쳐, 미쳐있어 지금.
대표님이 아셔?
좀. 아, 근데 진짜 요즘에 너무 두근거려.
어.
그냥 그걸 볼 생각에 너무 두근거려. 일단 호스텔에 딱 도착해.
어.
호스텔에 도착을 하면 거기에서 티켓을 산 사람이 있는지 물어볼 거야.
어.
티켓이 만약에 거기서 운 좋게 구해져.
웃돈을 주고.
그렇지.
아.
그럼 난 똥기저귀 안 차고 기다려도 돼. <laughs> 거기서 만약에 구해지면
하지만 기저귀를 차는 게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으니까.
그 열한 명의 구독자가 원할까?
<laughs>
<laughs> 열한 명의 구독자가 내가 똥기저귀 차는 거 원한다면 하겠어. 먼저 뭐. 그리고 내가 너무 걱정되는 건 내가 제대로 못 알아들을까봐 너무 걱정이 돼.
아.
자막이 없잖아. 특훈에 들어가고 있지. 영어 특훈. 삼백.
너희 어머니는 아시니?
아니 몰라. 아직도 그냥 여행 가는 줄 알아. 아까도 기저귀 가져갔는데 그거 왜 가져가니?
가가지고 그래서 도미토리에서 표를 구하고.
그거 구하면은, 구하면은 거기서 그냥 안 기다려도 돼.
어.
근데 만약에 못 구했어.
어.
그럼 난 그 다음날 여덟 시간을 기다려야 되잖아.
어.
그날 저녁부터 도착한 목요일에, 목요일에 도착을 해. 그리고 금요일에 상영이야. 그러면 목요일에 도착한 저녁 날부터 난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 기다렸다가 뭐 금요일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한 모금만 먹고 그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상영하거든. 밤?
아니, 근데 그날이 추석 당일 아니야?
추석 당일 금요일.
추석 당일날 똥기저귀를 차고 아홉 시간을 기다리겠다고? 조상님이
우리 집안 그래도 알아주는 집안이었는데 우리 집안이 조선시대까지 잘 나갔다고.
조선시대 잘 나간 게 무슨 소용이야 지금.
<laughs> 그래서 아무튼 나는 갈 거고 가는 족족 형한테 동영상을 보내줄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께 생중계를 해줘.
내가 뭘 도울 수 있을까?
최대한 빨리. 우리 어 내가
그게 내가 할 일이야? 되게 마음이 무겁다.
나, 난 내 똥기저귀가 무거워질까봐 걱정돼.
그럼 싸면 쌌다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줄까?
그렇지. 지, <laughs> 지렸다 정도. 오졌다리 지렸다.
네가 상의도 없이 <laughs> 이거 왜 하는 거야?
아, 그냥 괜히 하고 싶었어.
여러분, 백작이가 조커를 보겠다고 아홉 시간 줄을 서보려고 합니다. 미친놈이죠, 아주. 모두 응원해주세요.
엄지척.
가장 최악의 상황은 그렇게 아홉 시간을 <laughs>
안 보고 못 보는 거. <laughs> 아홉 시간을 기다렸는데 노쇼가 하나도 없어. 다 보러 왔어. 이백 명 상영관에 이백 명이 다 왔어. 그럼 난 못 봐.
이 무모한 도전.